저에게 차가 생겼어요. 부럽죠?
심지어 이 차의 가격은 아무도 몰라.
왜 몰라?
이 매물이 아예 없어.
진짜로?
어.
까꿍! 짠! 이거는 오빠야 아빠 차예요.
네. 인터넷에 흔히 그렇게 말하더라고. 썩차.
썩차?
어.
왜 썩차야?
차가 썩었다.
아, 썩은 차.
어.
<laughs> 아, 근데 난 오빠가 막 설마 이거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여는 차야?
너무 좋은 차만 타봤어. 시승차만 운전을 해봤잖아.
아, 잠만. 그러면 저 차 창문 도르래가.
자동이지.
에?
나름 그때 고급 차였어.
아니, 그럼 이게 왜 썩차인데?
이게 내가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 샀어. 그러니까 19살이지.
근데 생각보다 외관은 깨끗해, 일단.
외관이 깨끗하다고?
어.
자세히 안 봐서 그래.
아, 그래? 멀리서 봐서 그래?
네, 멀리서 보아야 아름답다.
아, 이게 다 긁힌 거야? 진짜 세월의 흔적이다, 이거.
그 이제 여기 좀 특이점 안 보여? 이 발칸포처럼 생긴 거?
왜 그런 거야? 원래 이렇게. 어? <laughs>
이제 원래는 저기 껍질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안테나.
어, 여긴 뭐야?
아, 이것도 모르는구나.
어, 뽑았어?
아니, 시동 걸면 나와.
어?
나와 자동으로.
튀어나와?
근데 이 차는 안 나와.
왜?
고장 나가지고.
무슨 소리야?
이게 오래 안 써가지고 이 안에 고착됐어.
뽑으신 거야? 아빠가? 어. 아, <laughs> 그게
아, 진짜 진짜 안 나와.
진짜 이거 한 엄마 시대 때, 세대 때 노래 듣는 느낌이다.
어. 아, 이 차 트렁크 한번 봐야지. 뭐 전동 트렁크, 너는 모든 차를 지금 전동 트렁크 있는 차만 타봤잖아.
어, 보통 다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 어떻게 열어, 그러면?
잠겼나?
아, 이거!
문 잠겼어, 문 잠겼어.
열릴 것 같은데?
어? 아, 그러네.
아!
아, 잠긴 게 아니야? <laughs> 지금 쩍 소리 들었어? <laughs>
<laughs> 아니. 우와, 진짜. <laughs>
진짜 무겁지. 근데 문제는 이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떨어져.
아?
아, 진짜로. 그래서 전동 트렁크인 척 하면 돼. 한 번씩 나오면 돼, 바깥으로. 그럼 탁.
아!
어때?
<laughs>
이게 또 특이한 기능이 하나 있어.
뭔데?
저 유리창이 따로 열려. 어, 맞아.
우와!
이게 좀 특이했어, 그 당시에.
차박로들한테 이 차 나오면 대박이겠다. 연락 바랍니다. 티링티링.
맞아요.
아, 진짜 좋은데 이거는? 나 한 번만 들어가 보면 안 돼, 여기 안에?
진심이야?
어, 닫아줘봐.
조심해.
아. Love is an open door.
거기다가 차가 좀 멀다.
어. 어.
위에 뽑아봐.
뭔데 이거? 뽑으라고?
응.
아! <laughs>
그 당시 또 이 핸드폰에도 다 안테나가 있었단 말이야.
우와. 와, 나 이런 거 진짜 처음 봐. 아, 그럼 우리가 이렇게 머리에 할 필요가 없네, 이건. 어, 트렁크는 없네?
당연히 없지. 손으로 열어도 안 열리는데 저게 자동으로 열리겠어?
아.
보험을 다 해놓긴 해놨거든?
나도?
어.
운전할 수 있어?
어.
우와, 타볼래. 가보자.
그래?
내가 운전해볼게. 좋아. 학교 안에 한번 돌아보자.
좋아. 아니, 실내도 한번 봐봐.
우와,
불빛 장난 아니다. 너무 냉장고인 줄 알았어.
와, 짱이다. 와, 근데 이건 나무 되게 고급스럽다.
예? 다 플라스틱입니다.
피아노 같아, 피아노. 아, 그래?
이거 뭐, 나 이거 명랑 핫도그인 줄 알았네.
예? 맛있겠다. 아, 이거 테이프 넣은데요?
그치.
테이프?
이거 이제 카팩. 그러니까 MP3를 이거 연결하면은 저기 연결해서 나와. 예?
그게 블루투스 기능을 한다는 거 아니야? 죽이네. 와, 이런 것도 뭔가 세월의 흔적이 있다. 아버지 얘랑 못 헤어지시겠는데?
지금 제네시스 사가지고 바로 폐차할 생각하고 있던데.
예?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안 돼?
아, 안 되네.
아, 굳은 거야? 돼.
아, <laughs>
아. 원래 되는 굳은 거야, 굳은 거.
아,
<laughs> 저런 시동 걸어봤어 너?
이것도 브레이크 밟고 해야 돼?
그거 상관없어.
와, 디젤이야? 달달달달달달달 달구지 같다, 야. 이거 어떻게, 아. D야, 지금?
왜냐면
왜 애가 더 진동을 많이 해?
오, 느껴져? 느껴져?
화났나? 아, 억수로 빡빡하네.
<laughs> 핸들이?
어. 와.
그래서 지금 지하에 와서 주차 중인데 이 차는 뭐 주차 센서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 오직 감으로. 오, 오, 잘하네. 가영아, 너 차 선물 한 대 해줄까?
<laughs> 어떻게 모아?
뭐야, 뭐야. 반대로 돌려야지. 예? 지금 스타트 모터를 돌린 거야, 너가. 기기기. 안 그래도 죽어가는 친구한테 지금 너가 왼쪽으로. 뽑아. 그렇지.
와. 정들었어, 벌써. 뭔가 할아버지 차 탄 느낌, 뭔가 과거로 돌아간 느낌? 그리고 뭔가 몰라. 얘가 열을 내는 건지 그냥 히터 이거 보일러도 안 뗐는데 따뜻해.
왜냐면 엔진열이 올라오는 거야.
아, 올라. <laughs> 아, 그래?
방열이 안 돼가지고. 너 오늘 이 차로 다녀볼래 진짜?
어, 가자. 어디 갈까? 이렇게 조수석에 보시면 이렇게 금이가 있어요.
지금 엄청난 진동을 느끼면서 신호대기 중인데
응.
가희가 너무 예뻐가지고 켰어.
왜 저래 진짜.
너 진짜 맞다.
뭐가?
차가 뭐가 중요해, 그지?
그래, 같이 함께 있는 게 중요한 거죠.
맞아. 근데 하긴
아, 근데 나는 진짜 차가 있다는 거 자체가 좀 좋은 것 같긴 해.
그런 질문 많더라고. 이런 차 타고 가도 되나요? 뭐 안 쪽팔리나요?
응.
제가 딱 정리해드립니다.
들이
대학교 때 이 정도 차가 딱 있으면 난리나 난리.
진짜 다들 막 태워달라 그럴걸. 솔직히 말해서 이 차면은 지금 7명이 탈 수 있는데 노래도 나오지, 히터 되지, 안 되는 게 없다.
진짜. 아, 노래 안 나온다.
안 나와?
또 해볼까? 약간 AM?
응.
안테나 낀 소리 들려 지금?
아!
빅딕 하는 거? 스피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수배가 몰라. 나도 <laughs> 어디 엉덩이에서 올라.
무슨 핸드폰 스피커보다 후진데?
저도 이 스터니와 며칠간 함께 할 생각이라 너무 행복하네요.
저는 오늘 마지막인데요.
왜? 진짜 좋아요. 안녕. 뿅, 뿅, 뿅. 국밥집에서 만나요. 오.
맞아요. 먹고 이제 스타언니와 함께 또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볼게요. 안녕. 차로 갑시다. 근데 저기 너무 잘 보여. <laughs> 그러네.
와, 썬팅 아예 안 돼 있네. 야, 투명해, 투명해.
아까 깜깜해서 몰랐어. 역시 또 종소리 울려라.
이제 어디 가죠?
후식을 또 먹어야지 안 컸어요? 가다 보면 호빵집이 하나 있는데 호빵 하나 어때? 아니 붕어빵. 가서 슈크림 먹을래. 어디로 갈까?
나도 모르겠어. 다음 장면에 나오지 않을까?
그래, 다음 장면은 저희도 모르지만 어디로 갈지는 여러분이 저보다 먼저 알 수도 있어요. 아니다, 내가 더 먼저 알겠지만 생각회로는 여러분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어디 갈지 생각을 하겠지만
네, 컷!
네. 방금 또 신기한 무슨 분수쇼가 나타나는데요.
아, 넌 이런 것도 처음 보는구나.
원래 저래?
모든 차가 워셔 이게 다 이렇게 나왔어. 너가 타는 차가 지금 시승차 이런 거 고급차만 타니까 이걸 모르는 거야.
되게 샤프샤프 나오는데 내 해봐봐.
원래 이렇게 두 줄로 나와.
아니 이렇게. <laughs> 우와, 신기하다. 여러분은 물총 저거 본 적 있어요? 따셔. 감사합니다.
옥수 맞나?
하나 맞나?
예?
핑뽕뽕뽕뽕. 지금은 전 아직 조수석에 앉아있고요. 이동 중입니다. 제가 운전할 만한 조금 no car zone으로. No car zone. 방금 전에 신기한 거 발견했는데 나중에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주세요. 무서워요. 아, 좋아. 이제 들어. 헉! 방금 들었어요? 50km 넘어가면 이 차 문이 자동으로 잠겨요. 저는 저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기름이 없어요. 기름이 지금 없어서 기름을 넣어보러 갈까 합니다. 준비됐나요, 친구들? 같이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일단 가서 제가 한번 기름을 그래서 일단 기름을 넣고 제가 다시 이거 운전을 하도록 바톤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뿅!
진짜 리포터세요?
응, 아, 난 침착맨. 말 빨리 하는 사람. 아, 수다맨.
예?
수다맨 같은 역할이야. 안녕!
교체. 다시 뭐를 명심해야 된다? 이 차 브레이크는 어떻게 하는 거다?
온 힘을 실어라.
그렇지. 브레이크는 발로 밟는 거다?
아니다. 내 체중으로 밟는 거다.
그렇지.
오빠가 알려줬어요. 가볼까요?
네. 와이퍼를 왜 움직이시는 거죠?
<laughs>
벤츠인 줄 아시는 거 아니에요? 기어 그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갈까요? 일단 이거를 내려야 하고요.
내리고 그리고 이제 명랑한 또 그렇지.
가볼까요?
우회전은 신호를 안 기다려줍니다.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운전대를 잡아서 제가.
뭘 기다리고 계신 거지? 이 와이퍼를 보시죠. 이게 누가 보면 와이퍼를 올리다가 중간에 끈 줄 알겠죠? 아닙니다. 원래 이 위치예요.
자, 이제 시승까지 해봤고요. 사겠습니다, 이 차.
네?
마음에 들어요. 합격! 굉장히 자동차로서의 역할 다 하고 있고요. 잘 굴러가고 잘 멈추네요. 그리고 진동? 이 심장이 더 뛰기 때문에 느껴지지 않아서 만족스러워요.
보통 차가 진동이 있으면 손이나 발이나 이제 시트가 좀 떨리거나 이런 느낌이 오거든?
응.
근데 이건 약간 이 오장육부가 막 흔들려.
<laughs> 맞아.
아, 진짜로 그런 느낌 있지 않아?
맞아, 떨려.
약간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자면 똥꼬부터 이 위까지 흔들려.
이 차 심하려울 때 타면 절대 안 돼.
아, 딱 그런 느낌이야. 심하게 타면 내가 볼 때 찌려. 그래서 약간 좀 차에서 찌린내가 나나?
예?
그러면 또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뭐야.
<laughs>
<laughs>
진짜 이거 한 엄마 시대 때, 세대 때 노래 듣는 느낌이다.
진짜. 그 응팔. 그렇게 터널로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핸들 꽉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흔들려서 이게.
네.
잠깐만. 이 정도면 약간 파라오의 분노 타는 느낌이에요. 됐네.
그냥 고속도로 한번 타보실래요?
갈 수 있어?
또 고속주행을 안 해볼 수 어휴. 고속주행을 안 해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고속도로 IC를 진입하는 엄청난 굉음과 함께 달리고 있는데, 이렇게 빨리 달려도 되는지 모르겠나 하고 이제 계기판을 보면 80km입니다.
그래, 나도 한 120 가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 차가 좀 그런 매력이 있네. 준법 정신을 지키면서 스릴을 즐기고 싶으시다.
빨리 가는 것 같지만 절대 그게 아니다.
네. 지금 어떻습니까? 승차감. 네.
승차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laughs>
온몸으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즐긴 것 같아요.
아, 이제 됐습니까?
이제 네, 핸들이 무거워서 손이 좀 마비가 오는 것 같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그럼 저희도 뭐 이 차 뒤로 빠질까요, 이제 고속도로를?
좋아요, 좋아요.
네. 지금 이제 운전자를 교체하려고 골목길로 들어왔는데,
<laughs> 너무 무거워 이거 핸들.
네, 그래서 일단 여기 또 이 벨소리가.
아니, 종소리 울려라. 그래서 이제 운전 소감을 말하자면 일단 지금 굉장히 손이 아픕니다.
네. 네.
이거 일단 바꿀까요 좀?
네.
<laughs> 심하려.
<laughs> 예?
심하려.
시동 꺼줄까? 시동 끄면 좀 덜 마려워.
좀 꺼줘.
알았어.
오, 진짜네? 역시 근데 오빠 말대로 모든 차는 다 매력 있는 것 같아.
맞아요. 근데 이게 연식이 지날수록 좀 반감된다.
진짜. 반감?
아,
그래도 매력이 뭔가 안 좋은 게 되는 건 아니니까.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인사를 해주시죠.
마지막 인사. 일단 이렇게 또 지금까지 탔던 차량 리뷰와는 다르게 오빠야 아빠 차 리뷰 겸 가요이의 새 차가 생겼습니다. 인데 네, 탈 겁니다, 저희가.
새 차가 생겼다고요? 예?
아버지께 안 갖다 드린다고 말해주세요. 이 차를 타고 우리 같이 강릉 가자.
그건 싫어요.
왜?
네.
안 돼, 안 돼.
너무 시가 마려워서.
아. <laughs>
가희는 아까 시가 마려 시를 싸고 왔는데 이제 제 차례입니다.
어. 아, 오빠도 말이야?
네.
아, 이제는 이 스토니가 저희 발이 되어주지 않을까. 그러면 안녕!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안녕!
혹시 일진이세요?
아니 아니, 까꿍 할 거야. 벌레가 많아. 하나 둘 셋, 까꿍.
제대로 못 담았어.
예? 왜 제대로 못 담았어?
내 앵글이 벗어났어. 미안해. 내가 이렇게 머리를 잘라버렸어 이렇게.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자, 오늘은
방금 오 할 때 입모양이 신기했어.
그래?
오늘 무슨 말 하든 다 시비 걸기.
하지 마.
네?
벌써 입김이 나오는 날씨야. 울린다 근데 목소리가 좀.
괜찮아.
아, 아.
여기는 학교입니다.
맞아요. 학교로 들어왔어요.
네, 여기가 뭐 좀 뒤편이라.
학교를 침입했답니다.
네.
그래서 아무도 지금 없어요, 주변에. 노바디.